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줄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아멘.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우리 일곱 교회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 네 번째 두아디라 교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스리는 권세와 새벽별을 내게 주소서, 다스리는 권세와 새벽별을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일곱 교회에 공통적으로 후렴처럼 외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 교회에게, 모든 성도에게 성령께서 늘 말씀하지만 듣지 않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말을 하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그 음성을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또한 이 일곱 교회 모두에게 특별하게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표현은 무엇일까요? 이기는 자입니다. 이기는 그에게. 에베소서 교회는 칠 절에, 서머나 교회는 십일 절에, 버가모 교회는 십칠 절에, 두아디라 교회는 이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기는 자가 계속 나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모든 교회에게 요구하는 것은 뭡니까? 이기는 자가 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뭐가 있습니까? 이기는 자에게 상이 있대요. 상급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죄악에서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그 사람에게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들려주는 그 음성을 듣고 회개하고 그 행위를 고치는 자에게는 상이 있다, 승리자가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기는 자에게는 상을 주십니다. 에베소 교회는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상을 줍니까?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은혜가, 상급이 있습니다. 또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서머나 교회를 향하여서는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한다라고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지옥에 떨어지는 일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주시는 상급은 무엇입니까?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이 알 사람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기는 자에게는 감추어졌던 만나와 새 이름이 기록된 흰 돌을 받을 것이라 라고 약속을 하고 있어요. 이게 상급입니다. 그러면 오늘 두아디라 교회에게 주시는 상은 뭘까요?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대요. 이게 첫 번째 주시는 하나님의 상급이 상이죠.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고 이십칠 절 말씀 보게 되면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릴 질그릇 깨트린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고, 두 번째로 주시는 것이 뭡니까? 내가 또 그에게 뭘 주신다고요? 새벽별을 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에는 이기는 자에게 두 가지 축복을 줍니다. 하나는 뭡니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새벽별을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많은 유혹과 시험이 있더라도 승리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실패할까봐 두려워하기보다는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상처럼요, 상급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새벽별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두 가지 축복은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모든 성도에게 주는 상급이 아니에요. 누구에게요? 이기는 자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이에요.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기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고 그 죄악 가운데 사는 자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무서운 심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벌이 있는 것입니다. 가끔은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급 무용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상 같은 거 필요 없다. 구원받으면 족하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상이 없고 상급이 무슨 소용이 있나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죄수가요, 가장 없기를 바라는 게 뭘까요? 예, 감옥이 없기를 바라죠. 죄수는요, 감옥이 없기를 바라요. 죄인은요, 뭐가 없기를 바랄까요? 지옥이 없기를 바래요. 늘 지옥이 없기를 바라죠. 공부하기 싫어하는 학생은요, 뭐 없길 바랄까요? 상이 없기를 바래요. 그러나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학생은요, 어때요? 공부를 열심히 하기 때문에 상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운동하는 선수도요, 열심히 운동하는 선수들은요, 올림픽 경기에 나가서요, 상 받기를 원해요. 메달 따기를 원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칠 교회를 자세히 보면요, 우리 주님의 경고가 분명히 나와 있어요. 믿음에서 떨어지거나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고 경고해요. 경고를 듣는데 그 경고를 듣지 않으니까 두아디라 교회는 뭐라고 말해요? 내가 회개하라고 말하는데 왜 회개하지 않느냐라고 야단치시잖아요. 회개하고 돌이켜서 너희의 행위를 바로잡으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벌받고 징벌받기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감을 통해서 이기는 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상을 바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습니까? 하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십니까? 그 사람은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상 주실 것, 응답하실 것을 믿고 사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성도의 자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선교를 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에 뭐요? 상, prize, 상이잖아요. Prize를 위해서 달려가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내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상을 향하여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의 상을 갈망하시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에도 칭찬이 있고 책망이 있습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에도요, 책망받는 자가 있고 칭찬받는 자들이 있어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이 받는 칭찬은 무엇입니까? 어, 최고의 칭찬이죠. 저도 이런 칭찬 받고 싶어요. 참 좋은 칭찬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아, 이거 얼마나 멋있어요. 처음보다 더 많은 사랑과 사업, 이런 섬김을 가지고 살았다는 거. 저도 나중에 더 복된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아요? 처음보다 나중에 더 복된 사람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두아디라 교회는요, 처음보다 나중 행위가 더 많은, 더 많은 풍성한 교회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 아름답고 풍성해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열심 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사업이라는 것은 ministry, 사역을 말하는 거죠. 복음과 선교를 위한 사역들이 가면 갈수록 풍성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구제를 말합니다. 어려운 자들을 섬기는 이 사랑의 실천이 더 풍성해졌다라고 말하죠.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섬김이라는 것은 이웃들을 섬기는 것이고 또 형제들을 섬기는 것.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웃을 사랑하라 할 때 그 이웃은 누굽니까? 공동체의 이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의 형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 아프리카에 있거나 유럽에 있는 사람들을 섬길 수 없습니다. 돈 몇 푼으로 후원을 할 수 있지만요, 도울 수는 없어요. 진정으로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섬길 수 있는 것은요, 옆에 있는 분들이세요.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이 바로 이웃인 것입니다. 또한 찾아오는 나그네들 있죠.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도 섬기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인내입니다. 저는 인내가 가장 필요한 자리가 고난이라고 생각해요. 고난 중에 있을 때, 질병 중에 있을 때, 어려움 중에 있을 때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인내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인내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자질이 있다면 그 자질은 인내예요. 기도는요, 인내하는 사람이 응답받아요. 주실 때까지 참고 기다리기 때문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인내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칭찬을 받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아름다운 칭찬을 받는 교회인데 예수님께서 책망을 곧바로 하세요. 그 책망의 내용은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느니라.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꼬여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미 봤다시피 버가모 교회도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행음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이 있잖아요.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보게 되면 행음하고 우상 제물을 먹는 것이 두아디라 교회하고 버가모 교회가 다르죠. 버가모 교회에는 승리자에게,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게 뭡니까? 감추어진 만나를 말하거든요. 우상은 다 우리의 욕망을 자극하거든요. 그런데 이 버가모에서는 감추어진 만나, 먹는 거잖아요. 먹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말하는 우상 숭배는 뭘 말하냐면 최고급의 고기를 먹듯이 재정적인, 경제적인 이 부를 위해서 욕망을 자극해서 신앙에서 떠나가게 만드는 이단을 말하는 거죠. 근데 두아디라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상이 뭡니까? 권세죠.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세벨이 했던 이 제약은 뭘까요? 그것은 권력욕이에요. 교회 안에서 들어온 권력욕. 세상의 정치는 서로 분열해가지고 자기의 권력을 잡고자 하잖아요. 여러분도 이미 사회 시간에 배우셨잖아요. 정당의 존재 목적이 뭡니까? 권력 쟁취예요. 권력 쟁취하는 것이 정당이 존재하는 목적이잖아요. 정당들이 저렇게 싸우는 이유가 있어요. 권력을 잡기 위해서 비방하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건 세상 정치예요. 근데 교회 안에서 분당이 생겨가지고요, 서로 권력을 잡, 잡고자 하는 거, 이거는, 이건 이세벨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여자 이세벨입니다. 여자 이세벨. 왜 이세벨을 이야기했을까요? 이세벨은 구약 성경에 북이스라엘의 누구의 아내죠? 예, 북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내예요. 아합의 아내인데요, 이세벨이 아합보다 더 힘이 센 거 아시죠? 자기가 믿는 바알과 아세라를 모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믿도록 만들었어요. 그 정도로 파워 있게 움직였던 사람이 이세벨이었습니다. 근데 이 두아디라 교회에는요, 이세벨이 왔어요. 근데 이 이세벨이 누구라고요? 여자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이 당시에 여자는 힘이 있어요, 없어요?
이 남자들 중심 사회였기 때문에 여자는 힘이 없어요. 근데 이 이세벨이 주의 종들까지 미혹할 정도로 깰 수 있는 그 이유가 있어요. 뭐죠? 선지자. 자기 스스로 선지자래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르신 선지자래요. 자기 스스로 거짓된 권세를 가져버린 거예요. 거짓된 권세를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한 거예요. 유혹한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권력욕을 가지고 서로 싸우게 만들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요, 두아디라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뭐예요? 너희에게 심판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상숭배를 직접 돌이라든가 나무에 절하는 것을 우상숭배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탐심, 탐욕, 욕심, 이게 바로 우상숭배라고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은 말하고 있어요. 탐심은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이 욕심이 결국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인간의 몸을 가지시고 섬기는 자로 이 땅에 오셨어요. 섬기는 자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가진 권세는 어떤 권세였어요? 인간의 몸을 입는 권세였어요. 인간과 함께 살면서, 인간과 함께 고통하면서, 괴로워하면서 나중에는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는 섬김의 권세였어요. 생명을 바치는 섬김의 권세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신 게 뭡니까? 섬기는 자가 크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권력욕에 우상숭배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자칭 선지자라고 말하면서 영적인 어떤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말하면서 성도들끼리 싸우고 분열시키는 거 다 거짓이라는 거예요. 거짓 영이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하죠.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세상의 법에 의하면 누가 큰 자예요? 섬기는 종이 큰 자가 아니에요. 누가 큰 자예요? 섬김을 받는 사람, 상에서 받아 먹는 사람이 큰 자라는 거예요. 그러나 벗이잖아요. 예수님은 그건 세상 나라라는 거예요. 내 나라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뭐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섬기는 자가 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가지고 하신 것은 뭡니까? 섬기는 자라라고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뭐하는 자가 되라? 섬기는 자가 되래요. 섬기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뭡니까? 영적인 축복이죠. 만국을 예수님과 함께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철장을 가지고 질그릇을 깨뜨릴 수 있는 그 능력, 이 세상의 악한 영들을 깨뜨릴 수 있는 그 능력은 뭡니까? 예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내가 섬기는 자로 살고자 하면 악한 진도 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말하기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이 일을 지켜나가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영적인 권세를 주는 거죠. 권세를 주신대요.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그 권세는 뭐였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인간이 되셔서 우리와 똑같이 사시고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자가 온 것은 자기의 생명을 주어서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것처럼 섬기는 자로 오셨어요. 섬기는 자가 결국 예수님과 함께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끝까지 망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끝까지 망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아요. 아무리 말해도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항상 그렇습니다. 죄를 짓는 것보다요, 더 악한 건 뭔지 아세요? 누구나 우리는 인간이고요, 죄성이 있기 때문에 죄를 지어요. 죄를 짓는 것보다 더 악한 것이 뭔지 알아요? 죄를 알고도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렇게 경고해도요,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완악한 마음이죠. 목이 곧은 마음은요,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죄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사람에게는 두 가지 예수님의 징벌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큰 환난 가운데 던져버린대요. 볼지어다 내가 그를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져버린대. 이 환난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환난이면 심판이죠. 심판하겠다는 거야. 마지막으로 심판하겠다. 하나님이 심판하면 어떻겠습니까? 끝이라는 거죠. 마지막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뭘 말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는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들을 죽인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서운 거죠. 육신적으로 죽인다는 말은 아니죠. 영적으로 죽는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는다는 거예요. 다음 세대가, 믿음의 다음 세대가 없다는 거예요. 하물며 교회도 옮기셨는데 믿음의 세대도 끊어진다는 거예요. 다음 세대도 끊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끊임없이 이 이세벨의 유혹을 받아서 권력을 잡고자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천대하고 내가 주관하고자 주장하고자 섬기지 않고 내가 모든 세상의 권력자처럼 행하고자 하면요, 결국은 교회는 분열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자녀들이 떠나가더라고요. 교회를 안 다녀요. 근데 그렇게 싸우는 교회 안 간대요. 그런 거 우리 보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헤게모니를 잡고자 싸울 때요, 자녀들 죽이는 거예요. 자녀들을 사망으로 이끌게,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섬기는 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세요. 우리 주님이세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주님이세요. 우리 주님께 충성합시다. 우리 주님께 순종합시다. 우리 주님만을 섬깁시다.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요, 교회에 분쟁이 있으면 다 하는 말이 뭐예요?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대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대요. 교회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싸운대요. 다툰대요. 분열한대요.
근데요, 우리 주님 말씀하시죠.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핀대요. 알아요. 네가 뭐 때문에 그렇게 분노하고 싸우는지 안다는 거예요. 뭐 때문이에요? 권세를 잡고자 하는 욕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탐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탐욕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두아디라 교회도요, 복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두아디라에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렇게 세상 정치와 맞먹는 그 교회가 있는데 거기에서 신앙을 지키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그 교훈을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섬기는 자로 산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데요. 사탄을 알려고 할 필요, 이단에 알 필요가 있어요? 그릇된 것을 깊이 연구할 필요가 있어요? 성경을 더 연구해야죠. 이 사람들은요, 이 사탄의 깊은 것, 사탄이 하는 일들, 그런 일에 관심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선한 사업과 사랑과 인내와 믿음을 계속해서 실천해 나갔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다른 짐 안 맡긴다는 거예요. 킵 고잉 하라는 거예요. 지금 하던 거 잘하고 있다. 계속해 나가라는 거예요. 계속하면 두 가지 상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고요. 또한 권세는 무엇입니까? 바로 새벽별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교회가 살아나는 것 보면요, 다른 사람 없더라고요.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더라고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수록요, 떠나기보다는 약하고 힘들지라도 믿음으로 신실하게 사는 자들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새벽별을 준대요. 저는 이 말씀에 너무나 갇히는 거예요. 아니, 새벽별? 너희가 새벽별이 되리라. 새벽에 빛나는 새벽별이 되리라. 그러면 아무런 고민을 하지 않을 거예요. 아무런 고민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새벽별을 준대요. 새벽별을 준대요. 아, 새벽별을 준다. 왜 새벽별 주세요? <laughs> 이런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거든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 보게 되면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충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뭐라고요? 새벽별이라. 아, 예수님이 새벽별이시래요. 광명한 새벽별이시래요. 근데 예수님께서 나에게 새벽별을 준대요. 아, 이게 나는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우리에게 최고의 상급은 뭘까요?
예수님을 받는 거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이야? 예수님 전부를 준다는 거예요. 나를 줄게, 이게 뭐예요? 전부 준다는 거예요. 전부를 준다는 거예요. 예수님 전부를 준다는 거예요. 내가 새벽별에 이 해석을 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 같아요. 예수님 전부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막 교회 여기저기서 힘들고 어렵고 믿음에서 떠나가고 막 다들 난리 날 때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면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예배하며 이 교회를 지켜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새벽별 준대요. 자녀들 지켜주신대요. 상급 주신대요. 만국을 함께 다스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쟁에 승리하고 난 다음에 왕이 딱 앉잖아요. 그 중에 옆자리에 앉히는 사람 있죠. 그 전쟁에서 승리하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운 사람들은 옆자리에 앉히거나 세우잖아요. 그게 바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네가 나의 전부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큰 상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뉴저지 새교회 열심히 섬깁시다. 열심히 킵 고잉 합시다. 지금 하던 대로 예배하고 선교하고 구제할 뿐만 아니라 예수를 전하는 사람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로 인해서 이 섬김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별히 작을수록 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마음을 놓지 마시고 믿음으로 섬기세요. 권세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벽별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영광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어떻게 살아오십니까? 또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또 무엇을 위해서 살고 계십니까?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하시는 음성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지금까지 잘해왔던 것, 처음보다 나중에 더 아름다운 행위를 혹시나 유혹을 받아서, 혹시나 미혹을 받아서 욕심이 생겨서 그 일 행하지 않고 있지는 않습니까? 회개하고 다시 그 행위를 회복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사람들이 서로 높은 자리에 앉고자 하고 싸우고자 하고 시기하고 질투해도 나는 내 믿음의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꿋꿋이 지키며 섬기며 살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우리 주님께서 칭찬하세요. 잘했다. 다른 짐 너 지워줄 거 없어. 너 하던 대로 계속해. 내가 나중에 모든 것을 다 이루고 나면은 내 보좌 옆에 앉아서 함께 다스리자. 함께 통치하자. 함께 심판하자. 함께 그 권세를 함께 누리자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 또, 또 줄 거 있다. 너에게 또 줄 거 있다. 내가 새벽별 줄 거다. 근데 너 알아라. 내가 광명한 새벽별이야. 내가 나의 전부를 너에게 줄게.
이게 우리에게 받는 최고의 상급인 줄 믿습니다. 저 그 상급 사모합니다. 그 상 받기를 원합니다. 주와 함께 만국을 다스리는 그 권세를 주님과 함께 누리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새벽별 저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내가 너의 전부였다, 너의 삶이 나의 전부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영광의 자리까지 주께 충성하며 믿음으로 사는 자, 지금까지 교회를 섬기는 그 섬김 더 나중에 복되도록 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약속하신 이 상을 향하여, 이 축복을 향하여 나가는 저희들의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상 받기 원합니다. 내게 주소서. 그때까지 믿음으로, 기도로, 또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믿음의 행위를 더 풍성하게 만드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이기는 자에게, 이기는 자에게 내가 너 새벽별 주겠다. 그 새벽별이 광명한 빛나는 새벽별이 나다라고 말씀하시며 나의 전부를 주겠다라고 약속하시고 또 그 약속을 이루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오늘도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그릇된 길을 갈 때마다 징계하시고 바른 길 가도록 하시며 축복의 길로 걸어가도록 늘 격려하시고 혼내실 뿐만 아니라 또한 사랑으로 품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이 믿음대로 살겠습니다. 주 뜻 이루는 인생 되겠습니다. 주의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알고 굳센 믿음을 가지고 주만 바라보겠습니다 하는 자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성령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